하이암 여러분, 오늘 아주 평화롭게 평화로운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인데 제가 오늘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올렸거든요. 사실 계획은 제가 계속 영상을 꾸준히 업로드를 할 예정이었는데 7월 초부터 되게 바빴어. 한 2주 동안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너무 피곤하고 영상을 찍고 자시고 할 만한 그게 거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밖에 찍지도 못했고 아예 편집은 건드리지도 못했고, 그리고 이제 그 바쁜 게 좀 지나가고 나니까 여기 38도 이렇거든요, 여러분. <laughs> 내가 더워서 아무것도 못하겠는 거지. 사실 오랜만에 여기 조반에서 후르츠 크루아상 여러분 그거 먹고 싶었는데 일요일마다 여기 문을 닫아요. 아쉽다. 아쉬워. 하여튼 그래서 바쁜 게 끝나고 나니까 되게 더워서 편집이고 나발이고 <laughs> 못하겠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이렇게 계속 영상 편집도 안 하고 안 찍고 영상 계속 안 올릴 것 같은 거예요. 흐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laughs> 어제 새벽에 <laughs> 오늘 그 김밥 10줄 싼 그 영상이 정말 겨우 내가 렌더링 걸어놓고 잠들고 다시 깼다가 트램이 오고요. 저기 트램은 되게 미니 트램, 미니 트램 여러분. 이야기가 왔다리 갔다리 하죠? 그래서 정말 썸네일도 겨우겨우 캡처 따가지고 <laughs> 올렸는데 또 우리 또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은 그냥 약간 좀 너무 감사하게도 따샤가 영상 올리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아해 주시는, 그래서 더 자주 올려야지. 그리고 사실 제가 저번 택배 언박싱 영상에도 그 영상에 댓글을 다 남겨드려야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댓글을 다 남기는 게 또 생각보다 이게 또 솔찬이 또 이게 또 시간이 많이 가더라고요. 걸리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네, 그래가지고 사실 그 대댓글을 달다가 약간 아니야. 그냥 변명이다. 이 모든 것은 다 변명이다. 아니, 그리고 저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은 저 점심으로 너무 더워가지고 메밀소바 먹었거든요. 메밀소바 먹고 뭔가 아쉬운 거지. 사실 이게 메밀소바는 튀김류랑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돈가스, 막 새우튀김. 근데 없잖아. 그래서 버블티 사러 갑니다. 정말 아무 관련도 없죠? 버블티. 버블티가 갑자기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먹으려고요. 저기 뒤에 또 트램이 오고 있네요. 보이시나요? 트램. 근데 진짜 여기가 일요일이긴 하지만 사실 여기 진짜 번화가거든요. 여기가 중심가야. 시내예요, 시내. 사람 별로 없죠. 정말 한적하답니다, 이곳 소피아는. 그리고 여러분, 저 얼마 전에 빌라 로시체에서 그 라임 치즈케이크랑 뭐죠? 라떼 시켜서 먹었잖아요. 근데 나 그날 되게 아팠다, <laughs> 여러분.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그게 그 치즈케이크 문제였던 건지 아니면은 그 커피에 들어가 있던 우유가 문제였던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그거 먹고 나서 그날 저녁부터 되게 컨디션이 굉장히 저조해지고 아픈 거예요. 그래서 원인은 모르겠지만 이제 그거 먹기 겁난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 오늘도 그 빌라 로시체가 제가 있는 방에서 더 가깝거든요. 거기서 라임 치즈케이크? 근데 너무 덥고 그래서 안 땡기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은 버블티. 왜 여기는 공차 안 들어오는 거죠? 불가리아에도 공차 들어왔으면 좋겠다. 제가 돈만 많으면 제가 들여오고 싶네요. 그러니까 약간 버블티 가게들은 많이 있는데 사실 다 저도 사 먹어본 게 아니라서, 근데 뭔가 약간 못 믿어온 거 있죠. 아니, 과연 마치 제가 젤라또 녹차 맛을 항상 실패했던 것처럼 여기 녹차 맛 다 별로거든요. 어쨌든 이거 봐요, 여러분. 여기 되게 평화로워요. 너무 평화롭죠? 이제 버블티 가게에 다 와갑니다. 진짜 멀다. 내가 웬만큼 먹고 싶지 않는 이상 안 가는데, 근데 저기 옆이 빌라라 가지고 우선은 저기 잠깐만 들렸다 가야겠어요. 여기 빌라 슈퍼마켓입니다.
여기는 약간 지하에 있어요. 아, 더워. 아니, 여러분, 저만 뭐 있나 약간 구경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또 7,000원 썼어, 7,000원. <laughs> 아니, 사실 산 거 별로 없어요. 콜라 2개랑 물 3개랑 그리고 밀카 쿠키 하나 이렇게 샀는데 7,000원 나왔어. 그치만 전 밀크티를 사 먹을 겁니다. 밀크티 소중해. 아, 너무 무겁다 지금. 이거 보세요. 아, 너무 무거워. 제가 가는 밀크티 집은 여기 Taste of Vietnam 여기입니다. 스트라베리. 오! You long time no see. You no remember me?
No, why?
어?
I'm new here.
어?
I'm new here.
You remember me? No? Ah, really? Sorry. Brown sugar large please. 아, 아닌데. 네, 아닌데. Ciao. 아니, 여러분, 여기 이 구도. 아, 나 너무 무겁다. 아, 물을 3병이나 샀더니. 그래서 한 입 하고 갈게요, 여러분. 저기 일하는 직원분이 제가 다른 데서 봤던 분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나 아니라는 거지. 너 나 기억하냐고 그러니까 모른다는 거죠. 뭐 어쩔 수 없지 그럼. 응. 아, 오늘 좀 실망적인데? 이게 사실 누가 만드냐에 따라서 맛이 좀 달라지거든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이제 약간 이런 밀크가 들어간 제품을 먹으면 이제는 약간 화장실 갈 각오를 하고 먹게 돼요, 여러분. 그렇다고 안 먹을 순 없어. 왜냐면 <laughs> 맛있거든요. 뭔지 알죠, 여러분? 이거 맛 없어. 아, 나 진짜 이 더운 날 내가 걸어가지고 이거 사 먹었는데 이거 맛이 없네. 펄도 너무 오래됐고 이게 이 맛도 너무 연하고 예전에 먹던 그 맛이 아니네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내가 또 사 먹으러 안 가지. 아휴, 버블티 그까이 거 안 먹으면 그만이죠 뭐.
내가 호주에서 여러분 알죠? 호주에서 1일 1공차, 1일 더엘리랑 공차에서 정말 많은 돈 쏟아부은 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안 먹어도 괜찮아요. 이게 왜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돼? 냉장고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맛이 너무 좀 거시기 한데 이거 100% 좀 있으면 저 배 아파요, 여러분. 나 좀 있으면 배 많이 아파가지고 이제 응급상황 나옵니다, 여러분. 근데 이렇게 앉아있기 되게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저 저기 맞은편에 소니 센터 찾았거든요. 저 카메라 소니 쓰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문제 생기거나 뭐 필요하면은 사러 저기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수확은 소니 센터를 찾았다. 요 정도? 원래 여기 이 버블티집에서 일하던 그 청년분이 계셨거든요. 그 친구가 참 잘 만들었는데 이 밀크티를. 그 친구 그만뒀나? 아니면 주말이라 가지고 일을 안 하는 건가? 그냥 오늘은 이렇게 좀 여유를 즐기다 가는 걸로
고리 고리 고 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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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리 고리 고리.
저는 오늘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스팸, 청경 녹차김, 그리고 구김, 밥, 그리고 홍게 맛장, 그리고 참기름 요렇게 해요. Now my hair how? It's okay. It's okay? Are you sure? Are you sure? <laughs> 아, 자꾸 참기름을 두 번 넣으려고 해가지고 좀 비싼 건데 먹는 장면 많이 넣어달라고 하셨는데 지금 여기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저 지금 이거 6봉다리 이거 메고 카우플란드 가가지고 이제 어떤 한 대형마트에서 이 리사이클링 이거 뭐지 이거? 병 이렇게 반납하면은 하나에 5스톡딩키씩 받는 거. 하여튼 20개면 1회. 하여튼 여러분, anyway, 저 이거 <laughs> 가지고 지금 마트 가고 있는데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 하염 하염 하염. 여러분, 이상하게 토요일에 항상 좀 자주 찍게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일할 때보다는 어쨌든 토요일이 좀 여유롭고 하니까 이게 더 뭔가 길가에서도 찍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찻소리. 저는 지금 갈은 돼지고기를 사러 가고 있어요. 정육점에. 이게 그냥 마트에서 파는 간고기는 이게 좀 상태가 안 좋아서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꼭 직접 갈아달라고 해야 돼. 여기입니다. 정육점. 제가 뭐라고 하는지 몰라가지고 남자친구가 그 메시지로 보내줬어요. 우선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Zdrasti.
This.
Titi. Papazo.
어.
Coco.
This.
Coco.
Coco?
Coco. How much?
아, yes.
Speak English? How many?
600 gram.
600 gram.
Yeah, 600.
Sure, no problem. A little bit fat.
어?
With fat. You want a fat?
I want, no.
Without fat.
잠깐만, 잠깐.
Fat? No fat.
This one, yes.
This.
아, too much, too much.
Too much. Too much.
Sorry, sorry, man. Sorry.
Where are you from?
Because always my boyfriend here buy, I don't know. <laughs> This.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This one, yeah, yeah.
Kim Chen Un.
어?
Kim Chen Un.
I this North Korea.
North Korea.
Yeah, different.
Oh, sorry, my
Yeah. This grinder.
vitamins.
Oh, grinder, grinder.
안녕하세요.
Oh, how you know? How you know? Ah, fencing.
Yeah, yeah.
Ah, you?
I'm being one competition with Korean guys, and then I learned this word.
Oh. 어. 어허. 어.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샀어요. 아, 샀습니다. 짜잔. 아우, 너무 결을 들면 안 되는데. 오늘 제가 뭘 살 거, 아니, 뭘 살 거가 아니고 뭘 할 거냐면요. 오늘은 스프링롤을 만듭니다. 스프링롤을 만들 거라서 이 갈은 고기가 필요했던 거였어요. 덥지만, 또 남자친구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즘 열심히 너무 일을 많이 too much하게 해가지고 또 좋아하는 거 이렇게 한 번씩 해줘야 또 거시기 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원래 이거 고기를 좀 재워두거든요. 근데 원래 그 보드카가 있었어가지고 보드카를 항상 넣어서 약간 재워뒀었는데 내가 보드카를 다 썼어. 그래서 미림으로만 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겠죠, 여러분?
근데 이거 뉴진스 지금 제가 계속 ETA 듣고 있는데 처음엔 별로다 생각했는데 아, 이거 중독성 있네. What's your ETA? 이거 자꾸 머릿속에서 맴돌아요, 여러분. 아, 더워. 아, 그리고 저기 정육점 선생님이 알고 보니까 안녕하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인 친구가 있대요. 그 펜싱을 같이 이렇게 대결했었던 친구가 한국 친구라 가지고 그 친구가 알려줬다고. 대충 그래요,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왔냐고 해서 South Korea 이러니까 김정은 이러는 거지. 그래가지고 아우 아니라고 아니라고 다르다고 막. 하여튼 유쾌하게 고기를 샀습니다, 여러분. 고기를 샀어요. 아주 시끄러워요. 이제 고기를 좀 재워둘게요. 오늘은 보드카가 없으니까 마늘을 조금 더 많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후춧가루, 그리고 소금 쬐끔, 그리고 맛술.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해주면 됩니다. 조물조물. 이렇게. 우선은 이렇게 해서 한 1시간 정도 재워, 1시간 최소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재워준 다음에 요리를 하면 더 맛있어요, 여러분. 우선 여기서 끝! 여러분, 이제 스프링 롤을 만들 건데 이렇게 파랑 매운 고추랑 당근을 다 잘게 다졌습니다. 이 친구를 볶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안 들어가네. 이렇게 볶아줍니다. 피시 소스를 조금 넣어줄게요. 당근을 넣어줍니다. 우선은 다진 이거 고기랑 다진 당근이랑 고추랑 파를 같이 섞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뜨거운 물을 부어줘요. 뜨거운 물을 아, 뭐야.
이거 너무 작은데? 아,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이렇게. 아, 첫 번째 거 좀 망했어요. 요렇게. 요렇게. 터졌어요. 이게 너무 터지는데? 이제 여러분 이런 식으로 구워주면 됩니다. 이거 너무 여러분 너무 이거 빡세서 다 만들고 카메라 다시 켤게요. 여러분 힘들어서 못하겠어. 여러분 오늘의 저녁은 스프링롤이랑 그리고 그 속재료로 밥이랑 볶음밥 이렇게 먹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음료는 판타입니다. 판타. 와, 근데 아니 나 몇 시에 시작했지? 저 여러분 2시간 요리했어요. 2시간. 2시간 요리했습니다. 원래 저 요리 이렇게 길게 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 거 아시죠? 지금 2시간 동안 이 스프링롤을 만들고 볶음밥을 만들고 아주 아주 힘들었다. 내일은 굉장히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덥네요. 그래도 맛있게 돼가지고 뿌듯합니다, 여러분. 지금 남자친구랑 같이 먹는 거는 불가능한 것 같아요. 너무 바빠가지고 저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싱거워가지고 간장 조금 더 넣고 핵불닭 볶음면 넣었는데, 아니 이거 핵불닭 소스 맛있어요. 마크, you wanna try? Try?
Try one.
This more 이렇게 푹푹 more.
Thanks.
맛있어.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원래 당면도 넣고 안에 표고버섯도 넣고 하면 더 맛있거든요. 근데 재료가 없었어. 있는 많지? 있는 대로 했어요, 여러분. 근데도 맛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되게 매콤하게 됐어요. 왜냐면 제가 고추를 엄청 많이 넣었는데 이번에 고추가 엄청 매운 고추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맛있습니다. 맛있으면 됐지 뭐. 아니 근데 이번에 산 거 이거에 매운 칠리 소스인가? 이렇게 맵지? 고추 때문에 그런가? 아니 근데 여러분 원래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놔도 맛있긴 한데 기름 냄새를 너무 많이 맡아가지고 정작 많이 못 먹었거든요. 이번에 되게 맛있어. 왜 그러지? 이유가 뭐지? 아니 근데 왜 이 소스를 찍어서 먹으면 더 매운 것 같은 기분은 제 기분 탓이겠죠, 여러분?